여러분이 공들여 고른 종목이 오늘 마이너스 10% 하락했다고 칩시다. 1억 원을 투자했다면 순식간에 1,000만 원이 증발한 셈이죠. 그 순간 머릿속엔 오직 이 생각 하나만 남습니다. 딱 이 1,000만 원만 복구하고 나간다. 이 생각 하나로 대출까지 끌어와 물타기를 시작하지만 결과는 처참합니다. 주가는 보란듯이 폭락하고 본전만 찾겠다던 알량한 자존심은 결국 더 큰 손해를 만들어 버립니다. 1,000만 원 아끼려다 1억을 잃는 것. 이것이 자본주의의 가장 잔인한 덫, 본전의 환상입니다. 오늘은 매몰 비용이란 무엇이고 왜 위험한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미 사라진 돈에 이토록 처절하게 집착하는 걸까요? 그 중심에는 경제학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무시당하는 개념, 바로 매몰 비용이 있습니다. 매몰 비용이란 무엇일까요? 사전적 정의는 아주 명확합니다. 이미 지출되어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다시는 회수할 수 없는 비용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이 주식으로 잃은 돈, 이미 결제한 맛없는 음식값, 재미없는 영화 티켓값은 경제학적으로 0인 겁니다. 앞으로의 의사결정에서 완전히 삭제해야 하는 숫자라는 뜻이죠. 하지만 인간은 생각보다 철저하게 계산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과거의 망령에 시달리거든요. 예를 들어 봅시다. 어떤 종목에 1억 원을 투자했는데 예상치 못한 변수로 주가가 30% 폭락한 상황이라고 합시다. 순식간에 3천만 원이 증발한 셈입니다. 이때 합리적인 판단이라면 남은 7천만 원이라도 지키거나 더 나은 곳으로 옮겨야 하지만 대개의 의사결정은 정반대로 오릅니다. 이미 날린 3천만 원이 아까워서라도 절대 못 팔아. 오히려 돈을 더 넣어서 평단가를 낮춰야 해라는 논리가 앞서는 거죠. 하지만 냉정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손실을 메우기 위해 추가 자금을 투입하는 행위는 이미 사라진 3천만 원을 되찾아오는 과정이 아닙니다. 경제학적으로 보면 이건 남은 7천만 원이라는 자산, 그리고 그 자산을 다른 우량한 곳에 투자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수익과 시간이라는 기회비용을 실시간으로 바닥에 버리고 있는 중인 겁니다. 결국 3천만 원이라는 손실을 인정하기 싫은 그 본전 심리 때문에 앞으로 벌어들일 수 있는 더 큰 수익과 기회들을 동시에 희생시키고 있는 셈이죠. 3천만 원을 아끼려다 더 큰 자산과 미래의 모든 기회를 한꺼번에 놓치는 것. 이것이 바로 본전 생각이 만들어내는 비극의 실체인 겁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걸까요? 바로 우리 뇌의 심리적 회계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음속에 각각의 무형의 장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식 장부에서 1,000만 원 손실이 나면 우리 뇌는 그 장부를 손실로 확정 짓고 닫는 것을 거부합니다. 이때 투입된 금액은 심리적 닻이 되어 모든 판단의 기준점이 되어버리죠. 여기서 전망이론이 등장합니다. 인간이 느끼는 가치는 이익보다 손실에 훨씬 민감하게 반응하거든요. 수치로 증명된 손실의 비계수는 약 2.0 내외입니다. 즉, 우리가 100만 원을 벌었을 때의 기쁨보다 100만 원을 잃었을 때의 고통이 정확히 2배 더 크다는 소리입니다. 이 고통을 피하기 위해 뇌는 사기를 치기 시작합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이건 손실이 아니라 잠시 조정 중인 거야 라며 현실을 왜곡하죠. 이를 인지부조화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부조화를 해결하기 위해 가장 위험한 선택을 내립니다. 바로 추가 투입, 즉 물타기입니다. 테렌스 오딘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투자자들은 수익이 난 주식을 파는 확률보다 손실이 난 주식을 끝까지 보유하거나 추가 매수하는 확률이 1.5배나 더 높았습니다. 그 결과 이런 본전 집착형 투자자들의 수익률은 시장 평균보다 연 3.4%에서 5%가량 낮았습니다. 결국 여러분의 뇌는 생존 본능에 따라 자원을 포기하지 마라고 외치고 있지만 현대 자본주의 시스템은 그 본능을 이용해 여러분의 주머니를 털어가고 있는 셈입니다. 그런데 이런 심리적 메커니즘은 단순히 개인의 머릿속에서만 맴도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이런 본능적인 집착이 일상의 소비 영역으로 확장되면 우리는 아주 교묘하게 설계된 심리적 선택지 앞에 놓이게 됩니다. 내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본전을 뽑아야 한다는 강박이 합리적인 소비를 가로막는 장치로 작동하게 되는 거죠. 우리 일상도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당장 영화관에서 보내는 시간만 봐도 그렇습니다. 영화가 재미없어도 끝까지 봐야 본전을 뽑지라며 억지로 자리를 지키는 당신을 보며 극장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사실 극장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미 여러분의 돈은 그들의 금고에 들어갔으니까요. 하지만 냉정하게 따져보십시오. 이미 지불한 15,000원은 여러분이 영화를 끝까지 보든 지금 당장 극장을 나가든 절대 돌아오지 않는 매몰 비용입니다. 여러분이 그 자리에서 고통받으며 남은 1시간 30분을 버티는 건 본전을 뽑는 행위가 아닙니다. 15,000원이라는 과거의 손실에 매몰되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여러분의 황금 같은 시간마저 쓰레기통에 내던지는 꼴입니다. 영화관은 이미 여러분의 돈을 벌었고 여러분은 자기 자신에게 시간 낭비하는 추가 벌칙을 내리고 있는 셈이죠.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실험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하알라크스의 연구에 따르면 6세 미만의 아이들은 매몰 비용의 오류에 빠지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맛없으면 바로 뱉고 재미없으면 아무리 비싼 장난감이라도 뒤도 안 돌아보고 던져버립니다. 그런데 왜 성인인 우리는 아이들보다 못한 선택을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사회적 체면과 평판 자본이라는 족쇄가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성인은 자신의 과거 선택을 번복하는 것을 실패나 무능으로 규정하는 사회적 압박을 받습니다. 내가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는 자존감의 상처를 피하기 위해 우리는 차라리 더 큰 경제적 손실을 자처하는 기괴한 선택을 내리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을 가난하게 만드는 건 시장의 불황이 아닙니다. 나는 틀리지 않았다라고 외치고 싶어하는 여러분의 자아와 그 자아를 교묘하게 이용해 돈을 버는 시스템의 결탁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존재하지도 않는 본전이라는 유령 티켓을 손에 쥐고 스스로 파멸의 영화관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단순히 개인의 운이나 실력의 문제일까요? 시야를 조금만 더 넓혀보겠습니다. 개인의 주식 계좌에서 벌어지는 비극은 사실 거대한 시스템의 축소판에 불과합니다. 이 본전의 저주는 평범한 개인뿐만 아니라 세계 최고의 엘리트들이 모인 국가정부조차 파산으로 몰고 갑니다. 우리는 이것을 콩코드 오류라고 부릅니다. 1960년대 영국과 프랑스는 손을 맞잡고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른 초음속 여객기를 만들겠다는 원대한 꿈을 꿉니다. 런던에서 뉴욕까지 단 3시간 30분 만에 주파하는 소리보다 빠른 비행기였죠. 기술적으로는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하지만 경제학의 관점에서 콩코드는 처음부터 하늘을 나는 돈 먹는 하마였습니다. 우선 수치를 보시죠. 초기 예상 개발비는 약 1억 파운드였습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 들어간 돈은 무려 13억 파운드였죠. 당시 환율로 한화 약 2조 2천억 원입니다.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수십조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공중에 뿌린 셈입니다. 초기 예산보다 무려 1200%나 초과한 비정상적인 지출이었습니다. 왜 멈추지 않았을까요? 1970년대 초 이미 시장의 경고등은 빨간색이었습니다. 오일 쇼크로 기름값은 폭등했고 엄청난 소음 문제로 인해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 국가들이 콩코드의 육상 비행을 금지했습니다. 팔 곳이 없어진 겁니다. 초기 수요 예측은 225대였지만 실제 주문량은 고작 16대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영국과 프랑스 정부는 끝까지 물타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여러분의 주식 계좌와 소름돋게 닮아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판단이 틀렸음을 인정하기 싫은 정치적 자존심과 실패를 마주하는 대신 파멸을 택하는 맹목적인 집착 때문입니다. 이미 수조 원의 세금을 쏟아부은 상황에서 사업을 접는다는 건 정치인들에게는 실패를 자인하는 정치적 자살행위였습니다. 그들은 국민에게 조금만 더 하면 수익이 난다, 이건 국가적 자존심의 문제다라는 가짜 명분을 내세우며 계속해서 혈세를 물타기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경로의존성의 무서움입니다. 한번 잘못된 길에 들어서면 그동안 들인 돈과 시간이 아까워 벼랑 끝을 향해 가속 페달을 밟게 되는 거죠. 콩코드는 기술의 승리가 아닙니다. 경제적 오만이 만들어낸 박제된 미래일 뿐입니다. 만약 그 13억 파운드를 더 효율적인 엔진이나 차세대 여객기 개발에 조기 투입했다면 지금의 항공산업 지형도는 완전히 바뀌었을 겁니다. 콩코드가 잡아먹은 것은 단순히 세금이 아니라 유럽 항공산업이 가질 수 있었던 수십 년의 기회비용이었던 셈이죠. 여러분이 지금 붙들고 있는 그 마이너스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5천만 원이나 물렸는데 어떻게 팔아라고 말하는 순간 여러분은 국가 예산을 파탄낸 콩코드의 관료들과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국가 경영에서 여러분은 지금 콩코드라는 유령 비행기에 전 재산을 연료로 던져넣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 이제 우리는 불편하지만 피할 수 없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물론 누군가는 반문할 겁니다. 워런 버핏 같은 가치 투자자들도 주가가 떨어질 때 더 사지 않느냐. 그게 진짜 인내 아니냐라고요. 하지만 우리가 간과하는 결정적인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버핏은 미래 가치를 보며 내일의 수익을 사지만 보통의 우리는 어제의 가격에 묶여 있다는 점입니다. 그는 기업이 가져올 미래 가치를 인내하지만 우리는 흔히 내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기 위해 고집을 부리곤 하죠. 이것은 시장을 향한 인내가 아니라 이미 지나간 과거의 영수증을 붙들고 버리는 소리 없는 실랑이에 가깝습니다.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시장은 여러분의 과거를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어제 1억을 잃었든 지난 10년 동안 이 종목에 영혼을 갈아 넣었든 상관없습니다. 시장이 묻는 것은 오직 하나입니다. 지금 이 자산이 미래에 수익을 줄 것인가? 이 질문에 아니요라는 답이 나온다면 여러분은 그 즉시 멈춰야 합니다. 하버드 박사들이 연구 끝에 내린 결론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인간의 뇌는 진실보다 안정을 원한다는 겁니다. 내가 틀렸다는 진실을 마주하는 고통보다 본전이라는 가짜 희망을 품고 파멸로 가는 안정을 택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하지만 부를 쌓는 1%의 사람들은 이 본성을 거스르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그들은 의사결정 주체와 실행 주체를 분리합니다. 내 계좌가 아닌 제3자의 계좌라고 생각하고 객관적으로 바라보십시오. 친구가 지금 여러분의 종목을 들고 상담을 왔다면 여러분은 당장 팔고 나와 라고 소리치지 않겠습니까? 그 객관성이 바로 여러분을 살릴 생명줄입니다. 둘째, 기계적인 손절매 원칙을 세우십시오. 인간의 의지는 나약합니다. 고통이 닥치면 뇌는 반드시 여러분에게 거짓말을 시작하죠. 그 거짓말이 시작되기 전에 숫자가 먼저 작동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지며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진흙탕 속에 떨어진 10만원짜리 반지를 건지겠다고 100만원짜리 명품 정장을 입고 진흙탕으로 뛰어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반지는 이미 잃어버린 셈 치십시오. 그 정장을 입고 더 큰 기회가 기다리는 다른 곳으로 걸어가는 것. 그것만이 유령의 저주에서 벗어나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과거의 망령에게 지불할 비용은 이제 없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오직 오늘의 냉정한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어제의 실패에 묶여 내일의 기회비용까지 희생시키지 마십시오. 준비된 자에게는 손절이 새로운 시작이지만 준비되지 못한 자에게는 본전 집착이 영원한 끝이 될 뿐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미래를 선택하시겠습니까?